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. 최근 무더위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구리시는 시민들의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황토길 맨발 걷기 코스를 조성했습니다. 최민아 아나운서가 보도합니다.
구리시가 오늘 시민들이 여름철을 건강하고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도록 현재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황토길 맨발 걷기 코스를 조성했다고 밝혔습니다. 시는 구리 한강시민공원 내 백합나무길 산책로 구간에 양질의 황토와 고운 모래를 혼합해 맨발 걷기 코스를 조성했으며, 시민들의 이용 편의를 위해 걷기 코스 시작과 끝지점에 세족기를 설치할 예정입니다. 백경현 구리시장은 앞으로도 더 많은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조성하여 구리시민이 더 행복하고 건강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KBPS 최민아입니다.